곡면 모니터의 몰입감과 생생한 화면이 궁금하신가요? 이 LG 게이밍 모니터 삼십사 지에스 구십오 큐이는 팔백알 곡률로 자연스럽고 편안한 시야를 제공하여 장시간 게임이나 작업 시 피로를 줄여줍니다.
Artlist dot i o.
울트라 더블유큐에이치디 해상도와 이백사십 헤르츠의 초고주사율 덕분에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으며 OLED 패널이 선사하는 뛰어난 색감과 깊이 있는 검은색이 몰입도를 높입니다. 사용자들은 주사율과 밝기, 빠른 응답 속도에 매우 만족하며 게임 모드와 black stabilizer, 조준선 표시 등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시력 보호 모드와 HDR 지원으로 건강과 화질 모두 챙길 수 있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